자, 퀴리 박물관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성 리더 프로젝트로 퀴리 부인 한 친구들 많았는데 기억나나요? 최초의 여성 과학자, 노벨상을 받으신 분이죠. 자, 그러면 퀴리 부인이 폴란드 출신인데 너무 조용해서 떠들면 안 될 것 같아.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기구들이 보이죠? 퀴리 부인 사진. 내 영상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네. 찍지 말란 말이 없으면 찍어도 되는 거겠죠? 오, 과학 실험 기구들이 보여요. 오, 신기해. 과학 선생님은 이런 기구들 어디에 쓰이는 건지 다 알까? 이거는 무슨 벤치? 와, 무슨 수학 공식 같죠? 아, 화학 기록표인가? 주판도 있네. 헉, 비커. 실험실 같아, 실험실. 마리 퀴리 옷. 지금 오프닝 아워 열 시에 왔어요. 여기는 진짜 아, 어딜 가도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선생님, 한국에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 없고 이렇게 한적하고 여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정말. 음, 다양한 실험 기구들이 있는데 어디 쓰이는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와, 멋있죠? 그러면 여기까지 찍고 선생님은 영상 끄고 더 찬찬히 설명도 읽어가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볼 게 막 엄청 많진 않았어요. 아까 그게 다였어요. 한 층짜리였고, <laughs> 아, 십일 주월, 주월티 내고 들어갔는데 십오 분 만에 <laughs> 나왔습니다. 그런데 음, 그 실험 기구들이 정말 신기했고, 어, 막 뭐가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한 번쯤은 가볼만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마리 퀴리 박물관을 방문하게 되면 꼭 화요일, free of charge, 화요일에 오세요. 화요일에. 네, 화요일에 공짜로 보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많죠? 여기 박물관은 쇼팽 박물관인데요. 유명한 피아니스트 쇼팽. 여기는 수요일마다 공짜라네요. 그래서 티켓을 공짜로 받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무료로 개방하는 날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참 많아요. 되게 신기해요. 여기 중간중간마다 멀티미디어가 엄청 잘 발달되는데 이 카드를 이 버튼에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모든 곳에 이렇게 멀티미디어가 잘 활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어떤 분 멀리서 보는 거 보이시죠? 자, 영어로 써져 있네요. Spent the years eighteen twenty. 봐봐. 여러분이 유럽에 여행을 가게 되면 보통 한국어로 이런 자막이나 글씨나 언어를 제공하지 않는 곳이 엄청 많아요. 해설도 그렇고 투어도 그렇고. 근데 영어를 잘하면 다 알아들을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아, secondary school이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중고등학교를 얘기하고 있어요. 중등학, 중등교육이라고 부르죠. Two vacationers. 아, 음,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너무 유명한 노래죠. 네, 음악에 대한 문외한인 저도 익숙한 노래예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 쇼팽 검은색 건반으로 치는 거 유명하지 않나요? 피아노 잘 치는 친구들은 진짜 어려운 곡들도 쇼팽 노래 엄청 많이 치던데. 선생님 피아노 실력은 젓가락 행진곡? <laughs> 다 까먹었어요. 피아노 치는 법. 여기는 구조가 엄청 신기해. 보이시나요? 멀티미디어 자료들. 다들 멀티미디어 자료로 쇼팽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어요. 정말 아이디한 미래교육 시스템인가요? 방금, 어머, 와, 아, 계단이구나. 놀래라. 피아노 건반처럼 너무 예쁘게 해놨어. 근데 이거 무섭다. 유리라서. 떨어질 것 같아. 아, 나 엘리베이터 타고 나와서 공포증 생겼어. 없던 고소공포증이 엘에이 <laughs> 프라 스카이다이브 다이빙이라도 안 생겼던 고소공포증이 엘리베이터 때문에 폐쇄공포증이, 폐소공포증이랑 이러면 안 되는데 극복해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아까 마리퀴리랑 다르게 볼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 찬찬히 재밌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